안녕하세요, 메이드복 별입니다. 요즘 댓글에 왜 메이드복을 입었냐는 질문이 굉장히 많았는데요. 자세한 사정은 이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되고, 간단히 말하자면 메이드복 내기에서 제가 졌습니다.
소멸이 메이드복 당첨입니다.
그래서 오늘은 아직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메이드복을 입고 나타나 반응을 살펴보려고 합니다. 유튜버부터 썸네일러까지 다양한 분들을 준비했고, 마지막에는 이 상황을 만든 장본인까지 직접 불러 반응을 확인해볼 예정입니다. 과연 어떤 반응이 나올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어이, 야!
어우, 하기 싫어.
<laughs> 뭐해? 이미 봤을 수도 있지만 내가 엄청난 거 보여줄게.
어, <laughs> 또 뭐가 있구만.
아니야, 근데 이번에는 뭐가 아니야.
아, 또 뭐야, 그냥.
근데 뭐가 아니야, 뭐가 아니야.
그래, 알았어.
너가 봤어. 나 보여?
어,
<laughs> 아, 어디가? <laughs> 잠깐만, 에티커 나가는데? 잠깐만. 아니, 뭐해? <laughs> 여보세요?
야, 어, 아, 야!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.
일로 와.
저리 가.
<laughs>
아, 저리 가. 아, 진짜, 진짜 진지하게 더러워.
진짜. 들어와. 이 스킨으로 이겨줄게.
네 허벅지를 <laughs> 봐봐.
<laughs> 뭔 소리, 어딜 보는 거야? 이 스킨으로 teabagging 해줄게 너.
아, 잠시만, 멘탈 공격하지 마.
아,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잖아.
뭔데 그게? 그래서 왜 하는 건데?
그런 게 있어?
아니, 그 왜 하는, 아니, 왜 하는 건지를 알려줘야 될까?
우, 유후, 우후.
아, 저리가. 더러운 엉덩이 치워.
<laughs> 더럽다니, 야, 어?
어, 더러워.
오케이, 인정.
아야야, 나 손이 떨려.
<laughs> 왜 이렇게 못 맞추냐? <laughs>
아, 저리 가라고. 야, 아, 더러워.
일로와! 일로와야! 일로와! 일로와!
아니, 왜 안 맞아? 심지어 저거. 아, 하지 마, 제발.
우후!
하지 마.
<laughs> 아니, 야, 스킨이 어때서?
너 진짜 우리 거리 좀,
어? 어? 어?
우리 거리 좀 두자.
왜요?
네 그런 취향인 줄은 몰랐다, 소멸아.
<laughs> 무슨 소리야?
아니, 메이드복을 좋아하는 건 알고 있었거든?
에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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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오지 마! 아, 오지 마! 아, 오지 말라고!
메이드복 좋아하는 줄은 알고 있었는데 그걸 너가 입는 걸 좋아하는 거였구나.
아, 무슨 소리야. 오해야, 오해.
오, 얘겠지.
아, 뭔 소리야. 아니, 나 이거 입기 싫어, 나도.
와, 이거 봐봐, 와! <laughs>
<laughs> 뭘 보는 거야. 나도 입기 싫었다고.
너 이런 거 안 좋아하잖아.
나도 입기 싫었다고. 어?
너 이런 거 안 좋아하잖아. 너 도대체 무슨 약점을 잡힌 거야?
오. 많은 일이 있었지.
얼마나 날아갈 만한 그런.
많은 일이 있었지.
너 진짜 뭐 국가 기밀을 뭐 알아버렸니?
어.
도대체 왜 그런 짓을.
나도 몰라. 그렇게 됐어.
죽어.
와, 이거 메이드복 입었다고 봐주는 거 봐라, 이거. 어? 아, 이거 참, 아, 티내면 안 되는데? <laughs> 여보세요?
아! 심한 말 나올 것 같아. 야, 야, 야!
어? 어? 어어어어.
앞으로 연락하지 마.
<laughs> 아니, 나갔어. 아니, 갔어. 아니, 갔다고. 아, 개웃기네. 다음으로는 제 썸네일을 담당해주시는 아리님을 불러봤습니다. 무려 이 영상의 썸네일을 만들으셨는데 과연 어떤 반응을 보여줄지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장본인을 직접 불러 다시 한번 내기를 해볼 예정인데요. 과연 이번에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꼭 끝까지 지켜봐주세요.
와, 나 진짜 충격적이야. 어떡해.
왜요? 어때서요?
멸린 사심이에요, 저거?
모르죠.
어쩐지 옛날부터 그렇게 알아봤습니다. 오지 마세요.
제가 언제 뭐 했는데요?
아니, 저 게임 못할 것 같은데.
나오시죠.
<laughs> 와, 이거 실제로 보니까 진짜 충격적인데 뭐야?
아니, 말넘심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근데 아치마는 왜 이렇게 작아요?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, 저,
이 스킨으로 치뱅이 당해보셔야겠다.
와, 진짜 안 돼, 진짜 안 돼.
왜 안 돼요? 하하하하하.
아, 그렇게 웃으니까 너무 변태 같잖아요.
<laughs>
우와, 뭐야?
쏘지를 못해 이 사람.
아니, <laughs> 아, 어떡해.
<laughs>
이게 뭐야?
어때서요?
뭐가 어때서요예요? 아, 나 쳐다보.
메이드복 좋아하셨잖아요.
아니, 와, 근데 실제로 보니까 너무 충격적.
<laughs>
와, 나 진짜. 와.
야, 왜 말 그렇게 하는데? 야.
아니, 아니, 아니. 아, 너무 이뻐요, 멸님.
이쁘다고?
너무 이뻐요.
오케이. 취향 확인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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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 뜻이 아니잖아요.
확실히 이 스킨을 쓰면 사람들이 좀 못하더라고요.
<laughs> 아니. 와, 이거 못할 수밖에 없는데?
아니 어때서요?
아, 저 지금 언어 기능을 상실한 것 같거든요, 지금?
아나길래
<laughs> 아, 진짜. 언어 기능을 상실했어요.
말을 못하시는데?
<laughs> 그니까.
아 진짜, 아 메이드복 입었다고 봐주는 거 봐. 아 진짜.
아니.
아 티나요.
<laughs> 아니. 아, 어떡해. <laughs> 아니, 끝나고 포즈가 너무 짜증나요, 그냥.
아, 또 왜?
야! 보여줄 거 있어.
왜? 아, 잠깐만, 너 메이드복 입고 있어?
들어와봐.
야.
짜잔!
<laughs> 와, 소멸 메이드복이다!
지금 욕먹고 왔어. 숭하대. 사람들이 숭하대.
왜? 아니, 이쁜데? 아니, 세상에서 제일 이뻐, 소멸아.
취향 왜 그러냐고 물어봤어. 이제 이거 그만 입어야지.
아? 아?
이기면은 여기까지. 인정?
싫은데?
아니 왜?
아니, 내가 얻은 권리잖아.
아니 해줘.
아니, 왜 해줘야 되는데?
나 욕 많이 먹었어 지금.
아니, 그거랑 나랑 뭔 상관임?
내가 집엔 연장할게 기간.
얼마나 연장하는데?
그럼 내가 3일 더 입을게.
아, 싫어.
아니 왜 아니 원래 계약대로라면은 어? 녹화하다 끝이야.
아니, 영상을 올릴 때까지잖아. 올릴 때까지.
무슨 소리야. 그러면 올리고 플러스 3일.
아니, 원래 올리고 해요, 이 사람아.
아니 그러니까 올리고 플러스 3일 하자고.
아니, 뭐. 아니, 원래 올리는 데까지야. 아, 일주일로 하자. 솔직히 나 구미가 안 땡겨, 3일은.
오케이 일주일.
그리고 카타나 안 뜨면 안 돼.
싫어.
아, 그럼 나 안 해. 나 갈게.
아, 아니 왜?
활 뻔뻔에다가 지금 카 뻔뻔까지 들어가면 내가 널 어떻게 이기는데. 아니, 활이랑 카타나 둘 중 하나는 쓰지 마.
아 오케이. 그럼
마지막으로 해주세요. 이쁘게 말해봐, 이쁘게. 메이드복 입은 누나처럼. 자, 지금 딱 상황 얘기해줄게. 내가 지금 메이드 카페에 왔어. 손님이야. 그 다음 이제 너가 메이드 알바생. 딱 그런 느낌으로 해주세요. 자, 시작.
해주세요.
<laughs> 다시 한 번만 해볼까? 다시 한 번만 하면 잘할 것 같은데.
아 죽어 그냥.
<laughs> 오케이. 이 정도면 뭐 열심히 했다.
<laughs> 자, 너 안되겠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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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응, 두 들어가 버려.
아 진짜 아니 에바예요.
나이스.
아니잖아.
구두 개꿀?
내가 못 이기잖아.
아니지. 너가 이길 수도 있지.
내가 이거 지면은 바로 끝이지. 내가 이기면 바로 끝이지.
어? 아, 야! 카타나 빼기로 했잖아!
아니 활 아니면 칼 중에 하나 빼기로 했잖아.
야! 아, 맞네.
야, 두 개 다 드는 거만 아니지, 어?
아, 맞네. 아, 오케이. 인정, 인정.
자기가 걸어놨으면서.
나도 둔다, 카타나.
너 내 에임을 믿어? 너 어차피 못 맞춰 나.
나도 둔다. 너도.
아, 아니.
<laughs> 아예 뭐, 자발적으로 이제 벌칙 수행을 길게 하신다는데, 제가 거부할 이유가 없죠.
아, 에바야.
일주일이라.
아, 진짜, 아니, 아, 에바, 잠깐만, 진짜.
<laughs>
아, 아니잖아. 아, 진짜 아니잖아.
아, 왜? 뭐가 아닌데요?
에바야. 맵이 너무 크잖아.
아, 운이 좋았어야지, 운이 좋았어야지.
나 안 나가, 나 안 나가. 으! 아!
아, 운이 좋네?
아, 제발, 아, 제발, 또! 아, 진짜! 아니, 에바야, 진짜, 아니!
<laughs> 소멸아, 맛있다! 아, 우리 소멸이 구독자분들은 좋겠다.
아니,
일주일 동안 더 볼 수 있잖아.
이거 승한 걸 왜 봐? 아, 아니, 왜 창문이 안 깨지냐고요!
<laughs> 아, 소멸아,
에바야.
뭐가?
에바잖아.
뭐가?
에바잖아. 오!
오, 야, 너 방금 지렸다?
깔끔했다!
야, 에임 보소? 좀 치네?
1코만 더 줘.
<laughs> 주세요, 임마. 주세요.
그 무슨 소리지?
아니, 메이드 입은 누나처럼 얘기해야지 내가 이제 방심을 할 거 아니야, 설레가지고. 아, 얌마!
아, 이렇게! 이런 식으로!
얌마! 너, <laughs> 이거 스나전 맞아?
이런 <laughs> 식으로 방심을. 스나전이잖아.
아니, 이거 너 카타나만 들고 있잖아, 지금.
아, 무슨 소리야.
아, 진짜 카뻔뻔 대왕, 카뻔뻔 대왕.
어쩔 수 없잖아.
뭐, 뭔 소리야.
아!
소멸아.
오! 아싸!
소멸아! 오케이. <laughs> 야, 야, 헤이, 여보세요?
아.
아, 맞네?
야, 나 녹화가 안 됐었어.
아, 그래? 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어쩔 수 없다.
내가 그 기록이 남아있어가지고 캡처하러 지금 내부서 들어왔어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그래, 일주일 좀 기니까 6일로 봐줄게.
<laughs> 와, 진짜 통 크네.
아, 근데 내 영상이 아마 다음 주에 올라갈 거라 2주 넘게 입어야 될 수도 있어.
2주지, 2주. <laughs>
알았어, 소멸아. 이지.
나가라. 하, 아니, 아, 아니, 아니, 아, 진짜 에바야, 진짜로.